예, 반갑습니다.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이글네트워크 마이닝 이거를 좀 신규 업데이트가 있어서 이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기존의 가입자들도 확인하시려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 제일 네 번째 하단에 모어이라고 있죠. 이거를 클릭하시고 뉴스에 보면 어제 날짜로 업데이트가 된 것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내용을 보면 버전 1.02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install 최신 버전을 깔 수가 있고, 기존의 이 개발자들이 기존에 문제가 있었던 것에 대해서 수정을 했고 정상적으로 가동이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어떤 것들이 달라졌냐면 기존에 3월 27일 날에 이글 네트워크에서 제공하는 그 룰렛 이벤트가 있었는데, 과거에는 여기 앱 이 첫 화면에 나와 있지 않았고, 과거에도 이제 몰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시행을 했었던 건데, 근데 룰렛을 돌려도 이게 오류가 많이 발생돼서 한동안 사람들이 좀 이슈를 걸었죠. 그리고 나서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룰렛은 이제 제일 첫 화면에 옮겨진 것으로 확인되고, 여기 그 free faucet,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1부터 8까지를 얻을 수가 있네요. 한번 돌려볼까요? 이걸 돌리고 바로 또 들어오는지도 궁금합니다. 네, 5 이글을 먹었는데 바로 들어오네요. 바로 변경됩니다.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지금 기존에 그 이글 네트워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그 유료 결제 서비스가 상단에 있었죠. 근데 지금 4월 14일인가요? 그때 그 골드 유료 결제를 하신 분들은 10만 또는 6만, 또 제일 밑에 거는 이제 10,000개 정도씩을 일괄 지급을 했는데, 현재 지금 여기 파워업은 지금 활성화되는 기능이 전혀 없습니다. 다만 이글 네트워크 그 관리자 쪽에서 여기 그 공지를 해놓은 것은 새로운 PowerUp 키트를 또 따로 들고 오겠다라고 내용이 적혀 있네요.
또 조만간 또 다른 유료 결제 서비스가 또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팀챗이 있었는데, 팀챗이 활성화됐는데 첫 화면에 지금은 아무것도 되지는 않아요. 근데 이게 나중에 활성화 돼가지고 뭐 파이코인이나 이제 원코인처럼 이런 거를 뭐 같은 멤버들끼리 또 그 채팅을 할 수 있게 하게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현재 그 이 업데이트 관련해서 지금 그 뭐 다른 해외 쪽에서 소식을 먼저 접하고 있는 게 지금 그 이게 영국에서 만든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영어권 국가에서는 아직 이런 내용을 없어요. 그 다만 이제 그 아랍어를 쓰는 국가들에서 제일 먼저 소식을 접하고 있어서 이게 조금 약간 좀 깨름직하긴 한데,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에 지금 달라진 점은 인증하는 부분이 또 추가가 됐어요. 기존에는 그 이메일 이메일이랑 이제 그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한 개가 더 추가가 됐죠. 페이스북인지 하여튼 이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에 총 4가지 인증하는 것으로 변경이 됐고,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이게 이 이글코인이 확실하기 전까지는 저는 그냥 구글 그 인증만 해놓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다른 분들은 뭐 확신이 쓰신다면 뭐 폰 인증까지 다 완료를 지어서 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확실해지기 전까지는 아직 폰 인증까지는 일단 보류를 해 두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어권 국가에서는 아직 이글 네트워크에 대한 활성화가 그렇게 뭐 좋지는 않은 느낌이에요. 근데 그래서 일단은 확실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